호그 자리야, 윈스 자리야. 원래 호그 시그마 메타 나오기 전 메타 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호그가 그때는 데미지가 셌었는데 지금은 데미지가 그렇게 안 세단 말이지? 그럼 윈스턴 자리한다.
잠깐 멈추시지.
호그네?
뭐 갑자기 렉 걸려.
주방.
주방 있다.
네. 쳐볼래요, 지금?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미안, 미안.
맥크리원, 맥크리원. 나이스.
자리야 빡케어 하면서 해봐 이거.
호구도, 호구도 잡나?
할만해.
애쉬 일, 일 가능?
자, 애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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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원. 애쉬 받았고.
호그 반피.
네.
이 층 자리야.
호그 힐 밴 넣어볼래? 아.
힐 밴 없어.
주방 줬어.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야타컷, 야타컷.
컷.
말고.
나이스.
호구한테.
주방 줄 테니까 같이 올라가자.
네.
뽕 줄게. 뽕 줄게, 뽕 줄게. 뽕 시간 됐다.
아씨.
뽕 아껴, 뽕 아껴. 아껴봐, 아껴봐.
아씨, 엘리베이터.
이도 나.
어, 나 끌렸다. 케어 가능? 케어 가능? 나이스.
나 자리야 살리느라 뽕 줬어, 그냥.
미친 거 아니야?
괜찮아, 초월 뺐다, 초월 뺐다. 이거 이득이야. 초월 랠리, 초월 랠리 다 뺐어 이거.
우리 초월 있다잉.
게이득.
오케이, 천천히 할게.
초월 컷. 이 층, 이 층 자리야, 이 층 자리야 반. 호그 부좋아.
주방 줬어.
이거 뒤로 자리야.
아, 이거 못 녹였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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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잡았어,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득이에요. 우리 원일이에요, 상대.
이 층, 이 층, 이 층에.
이거 화물만 밀어볼래, 이거?
정면에, 정면에 애쉬원, 애쉬원.
우리 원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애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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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원.
애쉬 컷.
나이스 애쉬 컷.
나이스 팀.
위도 컷.
나 부좋아 달아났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도와줄게, 도와줄게. 머리 안 보여.
주방 줬어. 자리야 앞에. 맥크리 오른쪽으로 나온다. 맥크리 애쉬 오른쪽. 아, 맥크리 보러 갈게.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개피.
브리벤,
맥크리 컷.
포인트 봐주실? 포인트 봐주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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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주방 줬어.
어?
이겼다, 이거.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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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걱정하지 마요.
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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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밀어줘. 나, 나 걷기 싫어, 제발. 홀리 쉣.
아, 간발의 차이로 못 밀었네.
<laughs> 뭐, 난, 그 다음에 나눠 있어.
아, 어, 이거 묶으면 개꿀일 것 같은데? 이거 다 잡자. 안 되나? Nice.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하나도 못 잡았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Nice.
아, 지지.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래 걸려. 너무 오래 걸려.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스카이, 스카이 게이크? 라인 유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윈스 유저네?
야, 처음 픽이 윈스턴이라니 너무 행복하고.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상대 윈스턴 자리야. 어, 뭐야, 재웠다. 아예 나 우클릭 던졌는데. 주방 있어요.
바로 주방.
주방 줬어. 우리 윈스 케어 좀.
어떻게
맥크리 오른쪽 들어갔어. 저 주방 있음.
주방 줘봐요. 성갑.
확인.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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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주방 있어요.
주방 있죠? 줘봐요. 땡.
주방 있어요.
팔십오.
트레 왼쪽 들어갔고 주방 있음.
주방 줘.
주방 줬음. 나이스 나노. 트레이서 뒤에 있는 거 조심. 자리야 케어 좀.
트레 브레이크 몰.
트레 컷 트레 컷. 잡자.
이게 맥클까지 조심 좀 아나니 조심해. 맥클까지.
아, 조심 조심. 우리가 먼저, 탱커 먼저. 맥크리 맥크리 조심. 우리 불기 조심. 나이스. 아, 우리 아나 갈렸다. 아나 케어 아나 케어. 윈스 지져. 윈스 개피 윈스 개피. 주방 있어요? 주방 주... 아, 주방 안 들어갔다. 쏘리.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윈스님. 아, 저, 아, 맥크리 아나 둘 다 개피였는데 아깝다.
야,
저희 자리야 없어요? 우리 자리야 왔어요? 아이고. 버텨볼래? 아, 쏘리. 아이자.
똥싸 똥싸 바로
자리야 묶었어. 자리야 일 인궁 자리야 일 인궁 자리야 잡아야 돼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나 죽었다. 안되나?
됐다 안 됐다 이거? 석양 너무 많이 죽었다.
아, 까비 까비. 아깝다. 까비.
그냥 채워줄까요?
벌써 빠져. 렐리키고 밀자. 밀 준비. 자방 없고. 주방 줬어요.
맥클
맥크리 안에 갈린 거 맥크리 잡자. 맥크리 와봐.
방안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맥크리 컷. 윈스 주방
예, 살 살려주십시오.
주방 줬어. 트레 역행 없고. 우리 윈스 죽겠는데? 우리 윈스 케어 윈스 케어. 나이스. 자리야 자방 없고.
고릴라
주방 있어요?
뽕 찬다. 아니 나이라고. 뽕 줘봐, 뽕 줘봐, 뽕 줘봐, 뽕 줘봐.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뛰어대.
오구구.
주방 줬어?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잘해보실 잘해. 나보러 가자. 트레.
맥크리 못 본다 이거. 트레 트레. 윈스 볼게 나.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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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피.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아 컷.
도망갔다. 트레 트레 뒤. 주방 있어요.
성광 빠졌다. 맥크 성광.
오른쪽 오른쪽 하나 갈렸다. 오른쪽 하나 갈린 거.
아예 물기 물기.
나이스. 나 하나 주방 줬어요. 하나야 주방 줬어. 살아야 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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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 자리 자리.
나이스. 뽕스턴 랠리 먼저 쓰자 그러면.
랠리는 바로 쳐.
어 랠리 키고 한타 열자.
잘 쳐도 돼. 얘 주방 좀 원래 얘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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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스 조심 펄스 조심.
얘네 성광 들어갔어.
랠리 켜줘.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위에 개꿀맛 개꿀맛.
나이스.
여섯 명 월척이요. 와 여섯 명 다 묶었네. 월척
자탄 잘 그렸어요.
달다 달아.
남은 시
같이 브리기테 포커싱 할 수 있나 얘네 다.
맥크리 왼쪽
아, 맥크리.
가능. 맥크리 주방 줬어. 맥크리 맥크리 메커 나이스.
나이스.
남은 시간 십 초.
나 불기 가능. 불기 불기 물자. 나이스 나이스. 깔끔해요. 목소리가 딱 카이저 느낌 나겠네. 그죠 카이저님? 카이저님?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카이저님?
뭐라고요? 예?
목소리가 카이저님 닮으셨어요.
아 네네 잘생겼어 그 친구가.
오케이 나이스.
메이.
아 라이, 라인메이 라인메이 호그다.
자네 주방 줘봐요.
주방 줬어. 메이 벽 깔리는 거 조심. 주방 없어요. 주방 삼 초. 어이구. 주방 있음. 아 나 에너지 살려야 돼.
이렇게 떨어져 살아야 돼.
어 나 살아야 돼.
줘봐요 지금 줘봐요.
우리 앞에 밀어주자. 앞에 밀어줘 이거. 힘 좀 실어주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컷. 안돼!
어 메이 벌써.
안된다! 나 죽기 싫다! 나 살려줘! 안된다! 불기사 상대 셋 없어. 셋. 주방 있음 주방 있음.
라인 컷.
주방 줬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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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인 필.
내 쪽에 맥크리 내 쪽에 맥크리.
아픔이 바보 아니다.
아 뭐야 이거.
맥크리 컷. <laughs>
어 놀래라. <laughs>
뭐야 호그 여기 있다. 호그 일 층.
여기 뭐 그러게요?
뒤에 메이.
주방 있음.
네 들어가면 코그 공격가 죽을 것 같은데 우리 둘 다. 계단 뒤에 계단 뒤에 조심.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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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뒤에 맥.
개피 호그 개피. 나이스. 아
이걸 자리야님.
아, 우리 윈스도 죽었다. <laughs> 아, 메이여가지고 조금 극혐인데 게임하기.
아나님 조심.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음 들어가면 들어가면 힘들어요 그냥.
갉아먹죠.
어, 우리 아나 죽겠는데? 저기 혼자 멀리 있다.
아님 주방 줬어, 주방 줬어. 한번 살렸어.
아, 쿠키 줬어.
야, 자탄 걸면 다 잡을 수 있나 이거 위에? 이 층? 지금? 가능?
호응은 갈 수 있.
못 잡을 것 같은데 저거 하면.
다 묶었어.
뽕 줘봐 뽕.
어?
뽕스타 뽕.
라인이 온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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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맞다, 맞다, 맞다.
우리 렐리아 천천히. 저 이 층에 이 층에 자탄 걸어도 돼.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 걸었는데?
살 나를 살.
호그디, 호그디.
우리 하나 주방 줬어.
아나님, 제가 도와줄게.
하나야.
어, 뭐야, 이거?
Nice.
나이스.
지지.
오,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그지지.
재밌네 게임. 윈스턴 good. 아, 근데 이거 지렸어. 와, 이거 레전드. 자탄 레전드.